오, 추워, 추워. <laughs> 이 추운 겨울날 드디어 저 창희가 찾아온 곳은 슈퍼푸드. 아, 죄송합니다. 지금 입이 얼었습니다. 입이 얼었어. 아, 슈퍼푸드를 찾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야, 푸드 하면 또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창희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 근데 추운 겨울. 야, 지금 이, 이 냇물까지 얼었어요. 지금 얼었어. 예?
와우.
어, 아니, 이런데 무슨 슈퍼푸드가 있단 말입니까?
바람이.
대체 무슨 과일입니까? 무슨 음식이에요? 예? <laughs> 하지만 춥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에서 제가 슈퍼푸드를 한번 찾아서 여러분들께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달려가야죠, 달려가. 아, 갑니다. 찡! 어디죠? 어, 추워, 추워. 야, 어, 여기도 얼었어, 여기도 얼었어, 다 얼었어. 지금 슈퍼푸드! 슈퍼푸드!
역시, 예, 산만했어요.
건강을 지키는 슈퍼푸드, 몸에 좋은 채소의
네, 웃음이 절로 나와요.
<laughs> 아, 토마토, 예.
대명사, 그 이름하여 토마토. 부산의 명물 of the 명물, 대저 토마토가 올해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명물이죠.
예.
토마토계의 최고봉, 부산 대저 토마토, 지금 만나러 갑니다. <laughs> 오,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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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슈퍼푸드가 바로 토마토였네요. 야! 자네 이름이 토마토, 거꾸로 해도 토마토. <laughs> 야, 근데 아니 토마토 색깔이 조금 안 익은 것 같은데요. 이 서리 전문 또 리포터 저 창희가 아, 오늘은 좀 서리가 좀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에이, 아직 모르시구나, 창희 씨가. 예?
아.
이럴 때 수확을 해야 돼요.
<laughs> 그래도 또 제가 누굽니까? 아, 이 없는 것 중에 아주 또 예쁜 토마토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또 먹어봐야죠.
근데 아직 좀 덜 익은 것 같아요.
예.
저때 따서 이제 배송을 하면 그때 이게 있죠.
<laughs> 아니, 또 예, 뭔가 있는 거 보고 다 먹어야 되거든요.
어, 전문가시네요.
예. 오, 야, 벌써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아유, 토마토 몇 년째인데요, 되게.
이야, 역시 서리 전문입니다. <laughs> 일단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먹을 때까지 지금 주인장이 안 나타나셨어요. 이건 대본에 없는 건데.
아마 카메라 밖에 계시지 않을까요?
너,
<laughs>
야, 역시 최고인데요? 야, 시원하고 <laughs> 맛있어요. 이걸 또 어떻게 말로 표현합니까? 계속 먹어야죠.
사장님 나오세요. 사장님.
야.
어?
어, 오늘 다르네요, 포맷이.
아, 잠깐만.
어, 이상한데 이게?
이제 사장님 한번 만나봐야죠.
어, 목소리가 들려요.
사장님! 어디 계십니까? 사장님! 아, 이건, 이건 숨기고. <laughs> 이건 숨기고. 사장님! 야, 토마토 정말 맛있습니다. 아, 근데 왜 토마토를 슈퍼푸드로 갑니까?
예, 토마토는 어, 타임지에 선정한 십 대 과일에 선정되었는데 어, 라이코펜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항암 물질로서 암에 아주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인병 예방을 하고 하기 때문에 몸에 좋은 과일입니다.
비타민 C와 E의 보고인 토마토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최고의 슈퍼푸드인데요. 특히 토마토 중에서도 최고의 품질을 자랑한다는 대저 토마토는 다가오는 제철을 앞두고 수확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대저 토마토의 매력을 전격 해부해 보기 전에 먼저 바쁘신 농민들을 위해서 저 창희도 일손을 돕기로 했는데요. 복장도 갖췄겠다. 이제 토마토를 완전하게 확실하게 수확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뭐 토마토 이게 뭐 이게 수확하는 뭐 비결 같은 거 있습니까?
예, 토마토는 다른 과일과는 달리 꼭지 부분을 아주 깔끔하게 짧게 잘라줘야 됩니다.
예. 아, 어떻게 자르면 되는 거예요?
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안 되죠. 이렇게 따서 꼭지 부분이 없어야지만이 어, 다른 토마토에 상처를 내는 일이 없습니다.
사과처럼 이제 서로 부딪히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어떤 토마토를 따, 뭐 아무 토마토 따도 되는 겁니까?
예.
아니죠, 아니죠.
예.
토마토는 어, 속에서부터 익어 나오는 과일인데 완전 푸른 상태에서는 안 되지만은 뒷부분이 조금 붉은 빛이 돌면 그때 수확을 하는 겁니다.
예. 아, <laughs> 그렇군요. 그럼 이제 제가 이 작업을 제가 한번 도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럼 제가 따면 딸수록 다 제 겁니까? <laughs> 대표님께 배운 대로 곧바로 토마토 수확에 돌입해봤는데요.
예.
여기서 잠깐 토마토에 관한 몇 가지 사실 대공개! 토마토는 식물학상으로는 과일에 가깝지만 사실은 채소로 분류되어 있다고 합니다.
채소죠. 예.
또 토마토는 모양이 둥글고 표면에 윤기가 나고 탱탱하며 단단할수록 좋은 토마토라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아, 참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제가 마트에 가면 요런, 요런 빨간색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팔곤 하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서리, 아, 서리가 죄송합니다.
예.
<laughs> 수확을 할 때, 수확할 때 보니까 다 이런 색깔이 이렇게 저희가 많이 땄습니다. 혹시 이런 색깔 나중에 이렇게 변하는 겁니까?
예, 토마토는 속에서부터 익어 나오는 후숙 과일입니다. 그래서 산지에서 수확하여 소비자한테 가기까지 이, 삼 일 시간이 걸리는데 약간 덜 익은 상태에서 수확을 해야지만이 소비자한테 도착했을 때 가장 맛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월에서 초여름까지 본격적인 출하를 앞두고 대저토마토 재배단지에서는 농장마다 수확이 한창이었는데요. 한참 부지런히 토마토 수확을 했던 저 창이 시간이 갈수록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야, 보이십니까? 제가 지금 다 수확한 거 아니겠습니까? 야, <laughs> 야, 어, 오늘 일을 너무 열심히 했습니다. 보는 것만 해도 지금 보람이 있고 감동이 오는데, 야, 이걸 먹는다면 더 멋진 감동, 더 사랑스러운 감동이 제 몸속에 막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아, 잠깐, 잠깐. 야, 아니, 먹기 전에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색깔도 보셔야죠. 벌써 가만히 있어도 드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 하지만 저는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laughs> 어, 야, 지금 막 흐르는 게 보입니까? <laughs> 먹음직스럽죠? 또 먹겠습니다. 이천십 년 처음으로 수확한 대저 햇토마토를 양손에 쥐고 맛을 보니 세상 부러울 것이 없었는데요.
양손에 아예 욕심도 많아라.
단단하게 씹히는 새콤달콤한 그 맛, 정말 대저토마토, 토마토 중에서도 최고라 불릴만 하더라고요.
뭐 좀 넘기고 해요, 넘기고, 예?
어, 이러다 스태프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laughs> 토마토 역시 대저 토마토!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오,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나는야 주스 될 거야 코코, 나는야 케첩 될 거야 지 나는야 춤을 출 거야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어쩜 저렇게 잘 어울려요?
타임지 선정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토마토.
예, 아유, 제가 말을 못하겠네요.
특히 토질의 염분이 많고 일조량이 많은 낙동강변에서 생산되는 부산 대저토마토는 천혜의 지형 조건과 물의 양을 굉장히 세심하게 조절하는 재배법으로 그 맛이 월등해 이미 전국에서도 그 명성이 자자한데요.
대저토마토는 낙동강 하구의 비옥한 토양에서 생산되는 토마토로서 바닷물에 함유되어 있는 천연 미네랄을 많이 흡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겨울을 나는 토마토로서 어, 수-, 성장 속도가 상당히 억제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음, 토마토의 크기가 작습니다. 그래서, 어, 큰 토마토에 함유되어 있는 양분을 작은 토마토에 농축시키는 토마토로서 당도가 높고 영양분이 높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대저토마토를 더욱 맛있게 키우는 남다른 비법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왜 눈에 인사를 하고.
그래서 그 비밀을 캐러 걸음을 옮겼습니다.
아,
아, 이 항아리에서 <laughs> 또 다른 스멜이 느껴집니다. 아니, 대체 뭡니까, 사장님?
이거는 이제 인삼발효액과 한방영양제입니다.
아, 이게 왜 있는 겁니까?
어, 인삼발효액과 한방영양제는 사람 몸에도 좋은 것인데 식물에도 주면 좋을 것이라는 생각에서 사용해봤는데 역시 좋았습니다.
이 농장의 비법은 바로 인삼 발효액과 한방영양제였는데요. 인삼의 사포닌 성분과 한방영양제들이 천연 제초제 역할을 하는 것은 물론 대저토마토가 더욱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생각하는 자체 프로그램 일 등 생방송 금요일엔 <laughs> 왜냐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먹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일 등입니다.
예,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laughs>
<laughs>
아, 지금 딱 보시다시피 아, 먹는 거니까 토마토 샐러드도 보이고, 아, 그리고 빵도 있고 토마토도 있는데
아, 좀 빨리 줘봐요. 샐러드.
예.
과연 이거는 뭡니까 대체?
잼이고, 예.
예.
빵을 드시려면 잼이 있어야 되죠.
어, 토마토 잼.
아, 그럼 무슨 잼인가요 이게요?
당연히 토마토 잼이죠.
야, 시중에서도 제가 토마토 잼을 본 적이 없거든요.
잼 하면 토마토 잼, 에이, 그건 뭐, 공식, 공식.
예.
세계 최초.
세계 최초는 아니고요.
아, 세계 최초는 아니고. <laughs> 그러면 예.
<laughs> 예, 아직까지 시판되는 잼이 많지는 않은데 저희가 지금 집에 있는 토마토를 이용해가지고 좀 더 다양한 방법으로 뭐 드실 수 없을까 고민하다가 잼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야, 맛이 독특하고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예.
근데 어, 이게 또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제 옆에는 <laughs> 웬 철판이 있습니다. 고기! 어, 사장님! 오늘 제가 고생했던 고기 구워주시려고 하시는 거 맞죠?
예, 맞죠.
그 토마토하고 뭔 상관이에요, 근데?
그렇지만 거기서 한 가지 더.
토마토도 구워 먹으면 맛있잖아요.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면 좋지만 익혀서 드셨을 때 항암 효과가 좋은 라이코펜 성분이 더 많이 흡수될 수 있답니다.
예. 그래서, 아, 잘, 삼겹살에 같이 구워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토마토를 이게 삼겹살을 먹을 때 토마토를 같이 구워서 먹으면 더 좋기 때문에 같이 구워 먹고 있습니다.
아, 아, 전 뭐 다른 또 어떤 특별한 요리가 있는 줄 알고, 예.
야, 그럼 토마토를 직접 구워주신다는 거네요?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야, 오늘 끝까지 좀 구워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laughs> 새콤달콤한 매력적인 맛으로 다양한 조리가 가능한 토마토는 특히 익혀 먹을수록 토마토에 함유된 암을 억제하는 성분인 라이코펜 함량이 높아진다는데요.
그럼요. 예.
이제 고기 구우실 때 무조건 토마토 기억하세요. 잠시 후 드디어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토마토 삼겹살을 맛볼 수 있었는데요.
하하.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하시죠? 음,
배, 배추에 싸먹는 거죠, 지금.
상큼하면서 쫄깃쫄깃하고 맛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고기 맛도 있겠지만 토마토가 있어서 그런지 느끼한 맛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쫙쫙 입에 씹힙니다. <laughs> 여러분 또 드시고 싶죠? 죄송합니다. 계속 저만 먹겠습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더 먹고 싶은 부산 대저 토마토. 특히 단맛과 짠맛이 묘하게 조화를 이룬 대저 토마토로 만든 음식들은 그 맛이 가히 최고였는데요. 칼륨, 무기질이 많아 고혈압, 혈액순환에도 좋고 항암 효과까지 뛰어난 토마토.
잘 먹는다, 진짜.
토마토는 정말 자연이 주신 최고의 명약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하, 참.
야, 오늘 토마토 수확에서 그리고 토마토 구이까지, 아, 오늘 정말 토마토에서 토마토에서 끝을 내네요.
예.
<laughs> 정말 생김새도 예쁘고 그리고 맛도 좋고 건강에는 더욱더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대저 토마토 많이 사랑해주세요.
토마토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전국이 인정한 부산의 명물 대저 토마토. 대저 토마토가 세계 속에 우뚝 서는 그날까지 새콤달콤 맛있는 대저 토마토의 맹활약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